연초 매출이 가장 높은 것들? 연초면은 그런 거 아닙니까? 뭐 다이어트, 금연, 헬스 이런 거 아니야? 맞네. 1월에만 반짝 뜨는 기부천사 출몰지, 헬스장, 설 이후 안 나옴. 토익 인강 등록만 벌써 세 번째, 서점, 자기개발서와 플래너 구매. 다이어리 있다, 다이어리. 코딩 인강, 신흥 기부처로 그 부상 중. <laughs> 아, 근데 이런 게 진짜 월로 끊어갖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거를 개근한다는 게 쉽지 않아. 저도 오늘 수영장 못 갔어요. <laughs> 눈도 너무 많이 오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안 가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가지 말까?
못 간 게 아니라 안 간 거라고 사회적 합의를 봤어요.
아니야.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못 간 거예요.
수영장이 멀다 그랬던가요?
수영장 가까워요. 뭐지? <laughs> 집 앞이야? <laughs>
안 간 거잖아.
아니에요. 멀어서 못 간 거예요. <clears throat>